범죄라든가 어떤 사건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런 마음에 이제 어떤 그 각인된 것, 그 상처, 열등감, 피해의식, 그런 분노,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이런 그런 환경에서 이제 자라면서 각인된 것이 이제 그 삶 속에서 사회생활하면서 성장하면서 그게 이제 드러나게 되어지죠. 그러남으로써 이제 그 많은 본인도 힘들고 또 주위의 사람들을 힘들게 어렵게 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강원도에서도 불난 것이 그런 자기를 무시하고 자기를 사람들이 이제 왕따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제 피해 그런 상처, 그런 이제 그 피해 의식, 그런 이제 그 마음의 분노, 이런 것들이 일어나서 그냥 불을 지른 것이 많은 그 가옥들이 타고 산불이 일어나서 피해를 줬잖아요. 그런 마음에 어둡게 상처 주는 그런 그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보이지 않게 생각을 사로잡는 그 사단의 권세가 이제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늘 또 우리가 이런 이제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그 사람이 이해가 되어지고, 아, 이 사람을 어떻게 무조건 뭐 가둔다고 그 감옥에 보낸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감옥에 가서 또 배워요. 아, 내가 체력을 길러야 그게 되겠다. 뭐 방법을 배우고 이런 거 배워서 또 거기에 치유가 안 되어지면은 뭐 교정술도 필요하지만은 이렇게 분리시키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진짜 그 영적 상태를 그런 이제 범죄가 되어지고 마음에 병들게 만드는 그 원인을 치유하고 해결을 해야 인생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바꿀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가지고는 뭐 잘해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고 내 인생 망한다, 아무리 얘기해줘도 좋은 얘기 해줘도 안 바뀌어요. 그러나 진짜 바뀌는 것은 이제 이 복음이 들어가야 근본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 근본 문제에 주는 그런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와야, 아, 내가 이것이 문제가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보이지 않지만은 내 인생을 속였던 이 사단의 권세에 내가 묶여서 잡혀서 이끌려서 이런 문제를 당하고 있었구나. 이제 바르게 알아야 그 문제의 원인을 바로 알아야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몰랐잖아요. 이 세상이 어떻게 되어졌는지 진화되어져서 그냥 우연히 그냥 생긴 걸로 알았지. 학교에서 배우는 건 뭘 배워요? 뭐 창조론을 배우는 게 아니고 진화를 배운다 이 말이에요. 왜? 근본이 어디서 왔는지 이걸 모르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게 론이잖아요. 이제 이와 같이 그 잘못된 지식이 잘못된 사상이 사람들을 바르게 알지 못하게 만들어서 그런 삶을 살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틀린 것을 가지고 틀린 지식을 가지고 살아왔던 우리가 바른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 깨닫게 되어지고 그 이제 그 사실로 알게 되어짐으로써 우리가 이제는 옛 사람이 아니고 이제 새 사람으로 여러분 가정에는 거듭나게 되어진 겁니다. 그 우리 오늘 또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될 것, 모든 사람이 바르게 알아야 될 것에 대한 말씀을 이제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바른 것을 알고 누리고 구원받은 성도의 축복이 뭔지, 근본에서 벗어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는 이제는 나에 대한 정체성을 바로 알아야 되겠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이제 구원받은 내가 어떤 복을 받았는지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나에 대한 정체성을 바로 알고 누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보이지 않게 자꾸 속이는 영적인 문제, 내게 있는 우상이 뭔지, 잘못된 가치관이 뭔지 그거 이제 알아야 그것을 이제는 바뀌게 되어지고 치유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바르게 알고 누리고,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70 제자로서 올바른 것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그 우리가 올바른 것을 바르게 전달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현장에 이제는 말씀 운동으로, 올바른 이제는 이 복음 운동으로, 그리스도 운동으로 이제 이 현장을 이제 만나는 사람을 바르게 알도록 우리는 전달하는 사람으로 쓰이자. 그 70 말씀 운동의 현장을, 70 현장을 이제는 살리는 이런 마음을 갖고, 그러면은 필요한 말씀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강단 말씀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에게 포럼을 하고 또 바르게 알려주고, 이제 구원받은 성도의 축복이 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바르게 현장에서 올바른 말씀 운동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르게 알아야 될 것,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될 것이라는 말씀을 이번 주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내 자신이 바르게 누리고 그것을 확인하고, 우리는 바른 것을 아는 성도로서, 사람으로서 이제 만나는 사람들을 바르게 알려줘야 되겠죠. 자, 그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될 것이 뭔가? 우리는 그 바르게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은 우연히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만든 자가 존재한다. 그 창조주가 계시다는 것. 그 창조주가 계시다는 걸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만든 자가 존재한다는 올바른 이런 그것을 알려줘야 되겠죠. 제가 여기 잠깐 있으면서 태양, 달, 별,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이 이 우주를 만드시고 또 이 지구를 만드셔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드시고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잖아요. 그 태양과 이제 지구의 크기를 한번 잠깐 찾아서 봤어요. 그랬더니 크기가 비교하면은 우리가 상상이 안 되니까 이 축구공 하고 이제 이 지구, 태양은 축구공이에요. 그러면은 지구는 0.2cm, 2mm, 그 조그만 이 동그라미 그 크기라. 그러니까 태양이 얼마만큼 크다는 거 조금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불덩어리입니다. 태양은 불덩어리야. 그걸 이제 불덩어리를 이제 그 크기 만들어 놔 가지고 하나님이 그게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빛, 거기에서 나오는 열, 그걸 가지고 세상에 이제 이 생명을 하나님이 유지하고 그 낮을 태양이 떠 있는 이제 그 낮을 밤이 그 낮이라 하고 이제 밤을 주관하는 달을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창세기 1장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이와 같이 이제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계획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뜻을 가지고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누구를 위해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인간을 위해서 이제 만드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한 것을 올바르게 누리도록 그렇게 우리 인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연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걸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는 바로 이제 알게 되어지고 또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도 주관한다고 사무엘상 2장에 보면 한나가 이제 고백한 것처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고 음부에 내리기시도 하고 올리시기도 하시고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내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제 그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랬죠. 가지라. 포도나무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은 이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그 주권 속에 있으면 되어져요. 물고기가 물 안에 있으면 생명이 있듯이, 어리에 이제 나무가 뿌리가 흙 속에 있으면은 그런 그 생명이 있듯이, 우리의 인생의 근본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인도하시게 되어집니다. 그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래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서 3장 6절에. 그래서 우리에게 잠언서 16장 3절에도 너희 행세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외하는 것을 이루리라. 그러니까 오늘 또 우리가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나서 모든 화가 임하고 이제 그 재앙이 임하고 고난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문제에 하나님을 떠나서 이런 사단의 권세에 묶여서 문제가 온다는 걸 바르게 알게 되어지죠. 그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해 우리 인간만 영을 주신 거예요. 창세기 2장 7절에. 그래서 우리 인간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곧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하셨죠. 26절에 우리가 우리 모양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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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말씀하고요. 삼위일체라고 그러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을 알고, 인간은 어떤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내일 그 장례식장에 거기에 예배를 인도하러 가는데요. 그 뭐냐? 인간은 죽으면 그냥 소멸되는, 끝나는 게 아닙니다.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는 그 죽음이라는 것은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것이 죽음이에요. 그 육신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걸 이제는 창세기 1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육신은 흙으로 이제 돌아가지만은 영은 소멸되지 않고 영원히 천국이냐 지옥이냐 나눠지는 거예요. 그 우리는 오늘 또 우리 인간은요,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영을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도록 우리 인간에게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이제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고 섬기고 축복을 누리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만이 이제 신을 찾고 섬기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리고 이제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만물을 다스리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제 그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모든 이제는 이제 하늘의 것과 땅의 것, 땅에 이제 땅 아래에 있는 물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고 관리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정복하도록 그렇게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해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이렇게 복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근본 안에 있을 때 모든 문제나 사건이 있는 게 아니고요, 모든 풍성함을 누리도록 그렇게 인간은 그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뭐 마음이나 생각이나 삶 이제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러면은 그 둘째 떼지에 말한 것처럼 이제 알지 못하면은 인생의 문제가 왜 이제 이 문제, 인생의 문제가 나에게 또 가정에 우리 후대에게 이 시대에 이런 문제냐, 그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사단의 그 주는 지배를 받게 되어지고 그 사단이 주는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그런 병든 마음, 병든 상처된 그런 생각 가지고 아까도 오면서 전쟁을 일으킨 푸틴 이상하게 생긴 것 같다고 했는데요. 이제는 사람은 뭐 생긴 것은 각 나라 사람마다 이제 모양은 다르겠지만은 그 영이 누가 주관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우리는 오늘 또 한 사람이 진짜 복음 갖고 이래 살면은 가정이 치유되지만은 진짜 그 가정에 영적인 문제를 주는 그런 이제 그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가정은 또 힘들겠죠. 그게 국가 지도자를 이제 뽑는데 이제 대한민국에 이제는 3일 남았죠. 월화수 이제 3일 남았는데 우리가 진짜 그 백성을 위한 자기 어떤 정권 유지를 위해서 자기 어떤 것을 자기 어떤 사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그 백성을 위한 나라를 위한 올바르게 이렇게 헌신할 사람을 각자 이제는 생각하는 게 다르겠죠. 그럼 누구를 뭐 찍으라는 게 아니고 자기 각자 진짜 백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 복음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 누구냐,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우리가 선출해야 되는데 그 나라 그 지도자 한 사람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 러시아에서 반전 운동이 일어나지요. 전 세계가 그런 이제 한 사람이 그런 잘못된 생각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지금 러시아 사람 그 군인들이 10,000명이 죽었다, 뭐 그냥 몇천 명이 지금 부상당했다. 한 나라에서 그렇고 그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이 우크라이나에서 더 많이 죽었겠죠. 이제 이와 같이 잘못된 사람 그 생각이 이만큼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병들은 사람, 무너진 사람, 그게 다 지금 이 막 힘들었다, 어렵다, 죽겠다, 지금 그런 사람들에게 바른 것을 전달해줘서 살리는 자, 치유해주는 자가 필요합니다. 그 우리는 이제는 이 복음 누리고 여러분과 저는 현장에 70 현장에 올바른 이런 복음을 전달해 살릴 말씀 운동이, 복음 운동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바른 것을 알도록, 거기서 벗어나도록, 거기서 빠져나오도록, 거기서 치유되도록 우리는 해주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런 축복을 가지고 누려야 되겠죠. 그러면서 인간에게 이제 씨 맺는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과일을 먹으라고 창세기 1장 29절에. 그래서 식물을 하나님은 모든 식물을 열매를 우리 인간에게 주셨고요. 그리고 창세기 9장 3절에 보면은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너희들에게 주노라. 채소나 식물, 과일뿐만 아니고 모든 동물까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식물로 주신 거예요. 그 지금 뭐 이제 외국에서는 개 먹는 걸 이상하게 막 그냥 미개인이다, 그럴 수 있느냐 하는 이런 일도 일어나지만은, 그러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래 모든 동물, 식물 또 모든 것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먹이로 양식으로 주신 겁니다. 자, 이것을 이제 사단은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경배 대상을 바꿔서 개를요 자기 자식처럼 뭐 인간처럼 개를 사랑하고 막 그냥 이제 우리가 뭐 귀하게 여기는 것은 상관없지만은 그것을요 인격화시키고 개와 결혼한 사람도 있고 개에게 자기 유산을 <laughs> 남겨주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이제는 그 경배 대상을 이제는 올바르게 알지 못하면은 그게요 이제는 그 의인화시키고 가족화 되어져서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는 바로 알고, 자, 먹을 것이 풍족하고 만물을 사람들에게 복종하니 사람이 이제 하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복을 주신 겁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고 이제 이게 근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알고, 아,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 이제 잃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잃었던 저와 여러분이 회복된 자로서 이 풍성이 오늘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마음도 생각도 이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이제 사람들에게 우리가 올바른 이제는 것을 바르게 알도록 이 말씀으로 여러분 전달해서 살리는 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그 사단의 재앙이 사단의 권세에 묶여서 종이 되어져 틀린 인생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제 살아왔던 우리 인생을 이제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통하여 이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올바르게 알아야 될 것을 알아 하나님 창조주 계신 것을 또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주셨음을 또 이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이제 이 복을 주셨음을 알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을 만나 이제 형상이 회복되어져 복을 누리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만난 자의 정체성을 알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모든 배경을 오늘 또 풍성히 누려서 이제 승리하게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이제 70 이제 그 말씀 운동 현장들이 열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올바른 참된 것을 바르게 알려 이제 생명을 주고 살리는 자들로 쓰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인생의 모든 재앙 저주에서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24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늘 이제 이 복음의 축복 알고 누리도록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또 참된 것을 알고 이 축복을 전달하길 원하는 우리 관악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산업 현장과 이민족과 세계 선교 현장 위에 이제 우크라이나의 전쟁터 위에 창조의 능력으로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